예. 기타랑 다른 것들이 빠지니까 많이 좀 이렇게 빈약한 것 같습니다. 어, 벌써 유월 달도 다 가는 것 같아요. 유월 달이 우리 호국 영령들에 대한 고마움과 그들에게 정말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은 그러한 달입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의 오늘날 이렇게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인생을 살면서 나이 드신 분은 드신 분만큼, 아니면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 그 살아온 그 날만큼 무엇을 느끼고 사셨습니까? 어떤 것을 느끼고 어떤 것을 위해서 살고 계십니까? 정치권은 얘기를 하면 싸움 나니까 정치 얘기는 안 하고 안 하겠습니다. 정치 얘기하면 금방 싸움이 나요. 그래서 우리 가족의, 가정의 경제권을 먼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가정의 경제권, 이것을 생각해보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을 것이라, 아니면 내일이 훨씬 더 오늘보다 좋을 것이라는 그러한 소망 가운데 그러한 꿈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그 일을 생각해서 그 뜻대로 된 거 보셨습니까? 희망사항이지 내가 원하는 것, 우리가 그렇게 되고 싶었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도 되어지지 않은 것을 제 인생 얼마 살지는 않았지만 살아보니까 느낄 수 있더라고요. 속고 사는 거예요, 우리 인생. 어제도 속고 살았다면 오늘도 속고 사는 거예요, 오늘도. 오늘도 속고 사는데 우리가 희망이 없다면 속고 사는 게 정말 어렵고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속고 사는 그 중에 우리의 실낱 같은 그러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지나면 내일도 또 속을 거예요. 속을 걸 알지만 우리는 그래도 어떠한 끈을 가지고 그 끈에 실낱 같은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여러분, 또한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죽었다 깨나도 그놈의 새끼, 그 엑스엑스 누구는 절대로 내가 용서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마음속에 응어리를 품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없는 사람 하나도 없더라고요, 보니까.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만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을 생각만 하면은 치가 떨리는 거야. 치가. 치가 떨려서 그놈이, 그 새끼가 한 행동을 보면 내가 도저히 용서할 수도 없고 절대로 그놈의 얼굴을 좀 안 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용서할 수 있냐고 물어보면 절대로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그렇게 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 목소리가 혹시 들려지는 지나가시는 분들이라도 그런 사람이, 그 원수 같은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본인을 위해서 그 사람을 놔주시기 바랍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그렇게 그냥 살도록 내버려 두고 나는 나대로 그렇게 살면은 안 되겠습니다. 참 어려운 문제예요. 저도 그렇다고 그 미운 사람이 없는 건 아닙니다. 있어요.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제가 그 사람을 그냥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내가 가슴이 터져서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용서해버리고 내가 마음 편하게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 우리 외상, 손가락이 만약에 칼을 잘못 써서 손가락에 피가 난다면 옥도정기나 그 약을 발라야만이 그 상처가 낫습니다. 그 상처를 그냥 내버려 둔다면 그 상처는 절대로 낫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상처도 그 사람을 내가 용서할 때 그 마음이 평안함을 느껴요. 한번 지금 그 생각을 한번 가져보세요. 그 원수 같은 사람을 내가 용서하고 내가 마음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한번 가지시고 그 사람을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세상은 우리를 속여요. 세상은 우리를 속이고 내 옆에 있는 내 와이프, 내 사랑하는 그 내가 사랑했던 남편, 나를 매일 속이고 나를 맨날 내 눈에서 눈물나게 하지만 영원토록 성경 역사 육천 년이 흘러간 이 시대에 있어서 성경 속에 나와 있는 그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절대로 실망시키지 아니하고 우리를 속이지 않고 우리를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엄청난 축복의 권리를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또 내일 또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예수 믿는 여러분, 우리는 왜 예수를 믿습니까? 영원히 하나님 품에 안겨서 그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히 그 행복한 곳에서 살고 싶어서 살고 싶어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겁니다. 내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피값 때문에 내가 구원받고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고 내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대신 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지만, 내가 멸망받아야 되지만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귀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다 속이고 수많은 그렇게 사랑했던 아내와 남편이 나를 지금도 실망시키고 나에게 고통을 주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 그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때문에 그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그 하나님만큼은 우리를 솔-, 실망시키지 않고 우리를 속이지 않는다는 사실. 여러분, 꼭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은 간단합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교회를 가서 뭐 어떤 일도 해야 되고 교회 가서 예배도 드려야 되고 뭐 예물, 예물이라는 거, 돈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되는 그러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건, 그거는 나중 일이에요. 나중 일. 나중 일이라는 것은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던 그때 말입니다. 강도 두 사람도 그 십자가 상에서 죽으, 죽었는데 그 십자가 상에서 죽을 때 강도 한 강도가 이렇게 고백하세요. 예수님, 나 좀 기억해 주세요. 나 좀 불쌍히 여겨 주세요.
예수님이 죽으셔서 하나님 나라에 갈 때에 내 영혼을 좀 기억해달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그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 그때까지는 세상에서 죽일 놈이었고 세상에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해야 되는 그러한 사람이었지만, 그러한 죄인이었고 죄인 괴수였지만 예수님께 그러한 고백한 순간에 그는 하나님 나라에 입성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야, 교회 가면 뭐 해야 되고, 뭐 술도 먹지 말아야 되고, 담배도 피지 말아야 되고, 뭐 매일 뭐 갖다가 이 헌금도 내야 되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 사건을 고백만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그 사실 믿기만 하면 돼요. 믿기만 하면. 그래서 특별히 내가 죄인인 것, 내가 죄인인 것만 고백하면 됩니다. 여기에 서 있는 이 사람 거룩한 것 같아도 그렇게 거룩하지도 못하고 매일 죄 속에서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인간이 어떻게 보면 탈을 쓰고 속이고 있는 것뿐이요. 여러분들을 위선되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친다고 외치는 이 자신도 저도 솔직한 대로 많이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하고도 오늘 저녁 가서 아니 시간 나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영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마음속에 악한 것이 있고 탐욕스러운 것이 있고 남을 미워하는 것이 들어있고 좋은 것 보면 갖고 싶고 예쁜 사람 보면 예쁘다고 마음속으로 고민에 빠질 때도 있는 게 인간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저의 모습이에요. 내가 죄인인 것만 고백만 한다면 되는 거예요. 나처럼만 살아라. 니들이 나처럼만 살면은 내가 천국까지 니들이 천국 가겠느냐. 이 사람은 천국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죄인인 것만 고백만 한다면 예수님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고백하는 순간에 여러님의, 여러분의 영혼은 하늘나라에 입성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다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는 이렇게 믿어야 된다, 저렇게 믿어야 된다, 확실하게 근거 없는 소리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인 것만 믿어지시기만 한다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자 하나님 품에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권리를 모든 여기에 제 눈에 보이고 아니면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되고 있는 여러분들 가정에, 여러분들 아는 친지, 여러분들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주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사랑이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그 축복 속에 오늘도 속고 내일도 절망적인 그 날들이 있지만 그 절망과 고통을 이길 수 있는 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모신다면 여러분에게 평안과 기쁨이 넘칠 수 있습니다. 제가 느껴보니까 그래요. 저 돌아가면 저도 고통스러워. 왜? 인생살이가 그렇게 녹록치 않잖아요. 인생살이가 그렇게 쉽습니까? 여기 어르신들 많이 계신데 그 나이 드시도록 인생살이가 녹록했어요? 녹록지 않았어요. 속고 그냥 사는 것뿐이요. 속고 사는 것뿐이니까 힘든 거, 절망스러운 거 그냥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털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분만 만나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멸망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이 사건을 전했습니다. 들은 사람들이 한마디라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의 시민권 갖고 이 땅에서 절망과 고통과 희망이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소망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축복 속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앞으로 지금보다 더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대통령 이하 그 밑에 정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는 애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지혜를 열어주셔서 나라를 잘 다스려갈 수 있도록, 저 지금 안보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 안보를 하나님이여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또 함께 하셨음을 감사드리며 모든 대한민국에게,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축복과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아프지 않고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